야, 저거 쟤 간다, 쟤 간다, 쟤 간다.
야, 어디가?
쟤 뭐야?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야? 커트라인이야?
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Name is 시심이.
72.
Yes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위도우 우측길.
위도 있어요? 오른쪽.
호그 우측 진입했어요.
자, 확인. 자리야. 나 E 없어요?
호그 부조화. 호그 개피. 까비. 너무 퍼져서 노는데?
좀 따로 논다.
포지션 잘 일단 다 뺏겼다.
위도 다리 위.
2층 위도 볼 게 없어. 디바 좋아 달아났어. 터졌어.
터졌네. 2층에 호그.
자리야 부조화.
낙하.
자리야 부조화. 뒤에 호그다. 떨어졌다. 낙하했어. 호그. 아, 녹았다. 다 녹았다.
이거 빼야겠다. 나 죽어야겠다, 그냥.
두 명 동시.
위도 궁. 초월온. 자리야 개피. 자리야 개피. 호그 개피. 초월 쓴다.
힐 밴 조심.
자리야 개피. 아, 자리야 부조화. 까비.
아이고.
겐지 부조화. 겐지 컷. 나이스. 모이라 부조화.
잘랐네.
피관리 천천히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템포를.
아이고, 윈선이 너무 하면은 터져.
어. <laughs> 뇌절. 호그 우측.
어?
나이스 방벽.
이거 잡자.
호그 개피. 부조화 그대로.
이속이 그거 안 되나?
개피 개피. 나이스.
나이스. 자리야 잡을 수 있어.
다 마무리되면 다 마무리 쳐. 나이스.
나이스. 이거 성광 빠졌다. 다 덮쳐봐요.
맥짤. 아나 짤. 됐어. 다 정리됐다.
나이스. 이득 많이 봤다.
위도우 개피.
우리 루시님 그거 있죠? 팀보에.
라인 라인 라인. 라인 왔어. 라인 왔어. 라인까지 되나? 이거?
아니,
라인 돼. 라인 돼. 됐어.
난 솔직히 상황 몰라가지고.
제가 당신의 방패가
나 랠리 있어요?
오케이. 초론.
예, 확인했어요. 애쉬 나왔네, 파라랑. 아, 야매떼 하네.
헛손질만 하게 될 뿐.
레키케?
아, 같이 썼다. 모이라 부조화. 모이라 개피.
모이라 필?
파라 부조화하긴 한데 저건 안 될 것 같고.
라인 때리는 중.
나이스.
라인 짤, 나이스.
망치까지 뺐다. 라인 피관리. 방벽 조금만 들어봐요.
이거 터졌다.
나이스.
라인이 뒤로 좀 빼봐.
오케이. 조금만 견제짤. 레킹볼 나왔어.
오케이. 오, 나이스.
쟤는 아까부터 계속 저러네. 파라 그대로.
오케이.
오케이.
이번이 형 하나만 봐주면
좋아, 달아났어. 오른쪽에 뭐 들어갔나 보다. 디바.
같이 봐줄게.
모둠 해봐.
밥 이상한 애 돈다. 왼쪽에 애쉬.
철 쓸게.
나 랠리 중. 나이스. 레킹볼.
나이스.
왼쪽에 애쉬. 저 왼쪽에 애쉬 보러 가는 중. 루시니 계속 쫓아가.
자리야 부조화. 나이스. 다 터졌다.
나이스.
나이스. 라인 부조화.
디바 조심.
가자. 나 라인 볼게. 모이라 필이야.
모이라 컷.
디바님 그거 줬어. 나 라인 본다. 안 하자. 정크 방 안에 벙커. 잘 맞고 그래요. 뭐 자리야 봐. 진짜 역겹다.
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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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나이스 나이스. 머리. 가줄 수 있어요? 라인 잡자.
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 라인 부좋아.
라인 뽕
쟤네 그냥 게임 넣은 거 같은데? 정크 부좋아.
예. 빼자 빼자. 정커렐 있어서 입문서 나와.
정크 컷.
공 많아요? 나이스.
라인 들어온.
이번엔 초월, 선초월 할 건지 뭐 정해요?
에, 제가 먼저 초월 쓸게요.
전투 가자. 전투 정리하자.
라인 부좋아. 침대 뱉으면 다 죽어.
걸렸다.
왼쪽 방에 들어갔어.
루시님 선초월한대요. 오케이?
오케이.
자리야 공 거의 와요. 서지?
정크 부좋아.
우리 자탄 있어요? 자탄 홍 되는.
라인 부좋아. 라인 개피. 아! 루시우 개피. 루시우. 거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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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 아이고, 마지막에 밀리네.
까비.
괜찮 괜찮. 갑시다. 윈자예요 우리. 윈스턴 고정시켜 놓을게.
또 정크 있어요?
이거 들어갈 때 조심해요.
한조도 있어.
한 줄.
저희 좁은 데 가면 안 돼요. 정크 있어갖고.
이거 게릴라전 가든가.
자리야 여기 대치 시켜줄게요.
거점 밟고.
윈겐에서 뭐 해줘야 돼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야타 부조화, 야타 부조화 달아놨어.
나이스, 자, 라인 반피.
라인 부조화 달아줄게. 라인 부조화.
얘네 구석으로 몰았어요, 일단.
오케이, 나이스. 그 땅 넓혔다.
안
천천히 정리해. 천천히.
네.
자리야 부조화. 나이스. 바로 쭉쭉 갑시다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2층에 한조.
그 빠지고.
대각.
뭐 갈렸어요.
원숭이 빠질 수 있나? 원숭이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은데.
원숭이 살기만 하면 돼. 오케이.
오케이.
우리 겐지 케어줘.
나이스 비트.
나 라인 보는 중. 라인 한번 죽었어.
초월 써줄게.
죽나? 나이스. 나 죽겠다.
아, 까비. 라인 부조화 달아놨어. 안 들렸다. 안돼?
걔는 타이어랑 한조공이랑 또 못 뺐지? 쟤는 뭐 뺐어요?
타이어, 한조궁, 라인궁.
아, 오케이. 아, 뽕도 뺐다.
그 정도? 뽕도 뺐고.
네, 뽕, 예. 우리 자탄 빨리 채워서 한번 가보자. 거의 쳤으니까.
원숭이, 원숭이.
자탄 95대 레리 낄게요.
오케이, 원숭이 궁 썼어.
오케이.
들어가주자.
레리 그냥 쭉 들어갈게. 라인 짤, 일단 라인 짤이야.
헛손질만 한결
되나?
이것이 몸좀 꽉 찬 불지불.
아, 어흥이님이 그럼 라인 해주세요.
아이고, 졌다.
네, 라인 해서 정크 맞고. 근데 이번 턴 될 것 같은데 아마? 상대 쿵궁 다 빠져가지고.
상대 자탄 빠졌고, 한조궁 빠졌고.
예. 쿵궁 다 빠져서. 저희 자탄에다가 겐지궁 차면 될 것 같아요.
아, 초월도 차니까. 라인궁을 씹던가 뭐. 라인 피관리, 라인 피관리.
왜? 아, 씨발 나한테 들어왔어.
많이 죽는다. 아, 나이스.
뭐야, 나이스.
잘 깼다. 들어가자. 우리 겐지 죽었거든, 근데?
수면속 빠졌어요, 방금. 나 버려요. 다음 턴 가자. 뭐, 터져. 정크라서. 정크 한조자랑. 어쩔 수 없는 거라.
역경은 변화의 기회.
이거 상대 라인공 또 있을 거거든요.
아니면은 이거 막턴에서 안 되면은 제가 아나에서 뽕겐으로 가요.
야타 없어요. 왼쪽이래. 라인이 왼쪽이래.
왼쪽으로 가자. 왼쪽으로 가자. 자리아님 왼쪽, 자리아님 왼쪽.
왼쪽이에요, 겐지님. 아, 뭐 거기서 게릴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
겐지 우리 왼쪽으로 가.
나 더 이상 케어 안 돼. 내가 뒤지겠다. 다 들어오니까는 여기다 화력 다 들어오니까 이거.
라인 대기 중.
눈동자로 돌아가시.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.
아, 뭐 괜찮을 것 같은데?
아니요. 저는 뽕검하고 힐 밴용으로 나온 거라.
겐지 이거 정크라서. 아, 씨발 미안해.
내가 힐 줄 테니까 루시언니 데려와봐. 빨리 뽕 채울 테니까.
고통은 훌륭한 스승이요.
정크가 엄청 거슬리네. 들어갈 거면 들어가자. 빠르게 속도 키고. 내가 이거 자탄 카운터 칠게.
자탄 가보자. 뽕 그냥 아무나 줄게요.
라인 살렸어.
불이 붙었어.
거점 되나?
한조 필이에요, 자리아님.
조화의 세계.
아, 이 겐지님이 똥 맞으셨나? 신기하네. 뽕겐지 하려 했는데 바로 터지셔가지고.
자리야 개피. 나이스. 아이고 까비 루시오.
우리 비트 있으니까 진짜 막턴 해야겠네. 저희 자탄 쓰고 겐지궁으로 진짜 막턴 가야 돼요. 비트랑
마음을 여시.
뭐야.
아나 힐 밴 빠졌어요. 왼쪽 사이요.
나이스, 잘 빠졌다. 아, 겐지 씨 좋아 달랬는데 미안해.
잘리면은 못 들어가가지고.
한쪽 개피.
쟤네는 한조랑 자탄 올 거예요.
훌륭한 스승.
공 가야 돼. 겐지랑 자탄 올.
아, 왜 이거. 아, 진짜 말도 안 된다.
뭐야, 그거 들어갔어? 들어갔네.
30초. 야, 이거 한 번 더 기회 있는데.
완벽에 이르는
그냥 공 써. 안 되면 써야 돼.
류여, 와가 테키오쿠라이.
자리야 좋아하다 나.
남은 시간
한조 오른쪽 재워놨어요. 오른쪽 계단에.
자리야부터 보자. 자리야.
한조 잘라놨어 그냥.
자리야 개피.
쳐보시.
디귿자 안에 누구 없죠?
와, 씨. <laughs> 진짜
점수 2대 2. 공수 변경.
피말린다, 피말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안되겠다. G90 봉인 푼다.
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앵크 나오나 본데?
안녕하시오.
그니까 내 생각도 그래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.
우린 공격 때 파라를 해보자.
상대 파라 나온 것 같거든?
정크 있네, 정크 있네.
정크다. 정크 부조화. 우방으로 들어갔어. 레킹볼까지 들어갔다.
정크도 있어요. 머리 조심.
레킹볼 들어간다. 레킹볼 부조화.
민수는 우리 디바 힐 받는 중이에요.
치유가 필요해요.
이거 쌈 싸 먹어봐요. 그 윈게이션.
겐지 빠져나올 수 있나? 윈스 거기 혼자야. 우측방에 뭐 있다.
아나 같이 봐주는 중. 아나 필.
우측방에.
이거 정리해야 될 텐데.
자리야 개피. 자리야 완전 개피.
나 탑 같이 보는 중. 정크 볼게요.
레킹볼 부조화.
겐지는 정크 보고 와요.
그냥 난전이야. 그냥 난전. 좋아 달았어 겐지. 나이스. 야 저거 쟤 간다.
디바, 야, 어디가.
쟤 간다. 쟤 간다. 쟤 뭐야?
<laughs>
<laughs>
방어야말로
이거 뭐야? 커트라인이야? 그냥 거기서 재워버리네.
2대 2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파라 하면 좋아요?
좋을 것 같은데요? 조화 달아드릴게.
제가 3-3을 잘 안 해봐가지고 제가 시작한 지 별로 안 돼서 다시
그럼 조화 달고 뭐 어찌됐든 일단 무승부는 확보했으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.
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는
정크 궁만 못 채우게 하면은 되니까.
파르시 가줄까? 파르시 가줄까요? 윈디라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초월이 1분 안에 찰 것 같진 않고.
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.
어때?
나 몬다타한테 치유의 물결 가동.
자, 오케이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 공격력 증폭. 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한조 맨 끝에.
의사가 필요한가요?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아, 녹았어. 파라.
아, 한조 왼쪽에 저거 봐줘야지 내가 날 수 있는 거.
우리 다시 싸워요. 끝나지 않았습니다.
일단 살렸거든, 파라는.
한조 왼쪽에 그거 봐줘야 돼요. 왼쪽 2층에 프리들이에요.
한조 왼쪽 2층이에요. 파라님 날면 내가 봐드릴게.
가자. 겐지님 나 같이 봐줄게.
적을 쫓아가요. 제가 왔어요.
거점 밟으면서. 돌기 반피. 메이필. 아이고 조금만 냅두면 되는데.
아, 발키리 차는데 겐지 궁도 차는데.
조금만 비벼봐요. 나 포화 있어.
나도 메르시 발키리도 차는데.
빨리 회복됐나요?
<laughs> 아, 까비. 그니까 내려가지 말걸.
까비.
아.